네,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. 예. 어린이날 잘 보시셨나요? 예. 야, 오늘 장이 뭐 장난이 아니네요. 예. 그래도 뭐 오늘 미국장은 오늘 반등 나오지 않을까? 예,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자, 대성 산업을 보기 전에, 예, 우선은 각 국가 해외 지시를 한번 볼 때, 자, 저희가 요날은 5월 5일날, 5월 4일날, 예, 5월 4일날 저녁 때, 예, 체크를 해드렸고, 제가 왜 말씀드린 게, 예, 반등이 나올 거다. 예, 반등이 나왔는데, 야, 정말 어이없게 그 다음날 바로 밀어버리는 5월 5일날, 예, 5월 5일날 바로 밀어버려서, 야, 좀 뭐라 그럴까, 좀 어이가 없긴 했어요. 예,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까지 다 반영이 돼서 하락을 했는데 그 상태에서 또 밀었다. 근데 밀고선 아래 꼬리 살짝 남기고, 지금 흐름 상태로 보면, 자, 내일, 오늘, 그러니까 오늘 저녁 장이죠. 오늘 저녁 장에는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? 예, 그리고 저희 나라도 오늘 뭐 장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. 예, 대형주 위주의 하락이 또 있었기 때문에, 예, 뭐 표면적으로는 갖고 계신 것 중에서는 뭐 섹터만 잘 맞으신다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었겠지만, 지금, 예, 조정받는 섹터들이 예상외로 조금씩 더 조정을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보게 되면 종합 차트에서, 예, 대성산업, 예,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. 대장단도 오늘 잘 갔구나. 아, 이거를 대창 단조를 제가 저걸로 하려고 그랬었어요. 2000명 구독자 2000명. 근데 가버려서, 예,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빼고, 예, 다른 걸로 한번 찾아봐야죠. 예. 지금 몇 개를 계속 고민했거든요. 몇 개를 계속 고민하다가, 아, 이걸 할까 하고 미제방에다도 공지를 했는데, 아, 그래도 2000명인데 좀 더 괜찮은 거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, 그 종목들도 다 괜찮긴 하지만, 예, 그래서 한번 좀 더 고민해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2000명 이벤트는. 예, 그래서 자, 이게 근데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게 중심선까지 왔어요. 그리고 지금 이 자리가 어디냐면 이 매물대가 생성된 자리죠. 예, 이 매물대가 생성된 자리. 예. 요 자리거든요. 예, 꼬리까지 보면 거의 딱 맞는 요 매물대 자리. 예, 여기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 자리면은 거의 뭐 기술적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예, 월요일날. 예, 그래서 슈에도 한번 좀 봐야 되겠다. 근데 <clears throat> 오늘도 전체적으로 전쟁 관련주들은 다 떨어졌어요. 예, 장이 안 좋으니까 밀리는 것도 있고 어느 정도 올랐으니까 조정받는 것도 있겠죠. 예, 그런 식으로 밀렸고, 그럼 다음 주에도 조정을 받을까? 예, 이런 생각도 들긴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한번 요거는 좀 더 지켜보야 되지 않겠냐. 오늘 통닭이 오늘 저도 이제 3% 정도 하락을 했거든요. 예. 그래서 최종 수익은 54,375원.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게 끝난 게 아니니까, 예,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. 예, 제가 봤을 땐, 예, 바로 직전 고점을 뚫고 내려오긴 내려왔는데 여기서 이거 이만큼인가? 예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지금, 예, 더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계속 말씀드린 거겠죠. 예, 정말 영 아니다 싶으면 제가 이제 우선은 뭐 매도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지만, 예, 기존에 이제 매도하신 분들도 많으시니까, 예, 그래서 한번 뭐 말씀드립니다. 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 한번 조금 더 지켜보자 하면 좀 이제 디테일하게 지지라인을 좀 잡아볼게요. 오늘 또 다 밀렸어요. 또 전체적으로. 예, 그래서 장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지만 뭐 크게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아까 전에 그 매물대 가격 나왔던 가격 있죠. 오늘 꼬리 지점 맞았던데, 예, 거기가 이제 중요한 라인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면 지금 21선도 다 살아있기 때문에, 예. 이 정도 라인이네. 예. 이 정도 라인이고, 예, 이렇게 두 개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. 그럼 여기 이 자리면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, 예, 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좀만 더 지켜보고, 예. 다음 주까지만 보면 답은 나오겠죠. 예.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한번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. 대응은 그때그때도 바로바로 가능하니까. 예. 어저께 어린이날하고 오션월드 갔다 왔는데 너무 피곤하네요. 예. 피로가 이게 물놀이 한번 갔다 왔는데 또 엄청 추워갖고 벌벌벌 떨다 와서. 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장 폭락이 하락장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예, 그래도 우리나라는 뭐 이 정도면은 선방했다라고는 생각이 됩니다. 예, 고생하셨고, 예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예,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, 예, 그리고 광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